안녕하세요. 오늘은 틈의 세계 3일차로 찾아왔습니다. 이거 수염 이거 좀 괜찮나 이거? 나쁘지 않구만. 잘생겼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틈의 세계 3회차로 찾아왔는데요. 자, 일단 우리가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드래곤을 키울 좋아요 개수죠. 자, 오늘 좋아요 개수는요 2200개가 달렸습니다. 와, 진짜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와, 지금 코가 으쓱으쓱 으쓱으쓱 올라, 야, 떨어진다. <laughs> 떨어진다, 떨어진다. 자, 아무튼 해가지고 2200개 좋아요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짜잔, 드래곤 먹이 22개를 얻었단 말씀. 자, 맘마 먹을 시간이에요, 우리 드래곤 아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야, 이 정도면 타고 다닐 수도 있겠는데? 한번 타볼까? 자, 가만히 있어라. 타본다. 탈 수가 없네. 안장? 안장을 채우면 될라나?
Nope.
아, 이게 아직까지는 타질 못하나봐요. 지금은 그냥 이제 어깨에도 못 올리고 그냥 등치만 큰 쓰레기. 등치만 큰 쓰레기가 됐어요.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또 위기의식을 느꼈습니다. 이게 틈의 세계에서는 칼로 공격을 하면은 공격 속도가 느려요. 지금 보이세요? 이거? 엄청 느리잖아 지금. 그래가지고 새로운 틈의 세계에서의 광물을 캐러 동굴로 내려갈 겁니다. 드래곤은 그러니 오늘은 여기서 잠깐 작별 인사를 하자고요. 너 여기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라. 나 금방 다녀오도록 하겠다. 자, 땅속으로 들어가려면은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틈의 세계 땅속은 어떻게 돼 있나? 오, 잠깐만.
아하!
아, 틈의 세계 완전 고퀄리티인데요 이거? 오, 공격해. 새 나타났다. 때려 때려. 쳐. 그치 그치. 이제 이거는 쉽게 이기지. 아, 자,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몬스터들의 체력을 좀 한 번에 볼 수 있게 제가 데미지 인디케이터를 해놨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드래곤을 바라보면 이렇게 드래곤의 체력이 나오게 됩니다. 제 드래곤의 체력은 170이네요. 자, 빨리 동굴을 찾아서 갑시다. 야, 이거 어디가 땅이고 어디가 흙인지를 모르겠어. 일단은 땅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서 동굴을 찾는 게 또 일이겠죠? 그냥 다짜고짜 땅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짜고짜 땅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여기서 땅 파고 들어. 야, 이거 땅 파는 것도 되게 느린데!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땅 파고 들어가. 아, 이거 자체 슬로우 모션이야. 오, 예, 땅 파는 속도구안. 안 되겠어요. 요거 흙파. 야, 이거 돌 파는 속도도 너무 느리다. 이래가지고 이거 뭐 할 수 있겠나 이거? 있자. 이것도 좋아 좋아. 이제 뭔가 이 속도에 적응이 되기 시작하니까 이게 어려운 게 별로 없네요. 일단 땅으로 깊게 파고 들어갈까? 비트윈랜드에 설마 용암이 있겠어요? 용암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자 동굴 파자. 일자 동굴. 호조조조조조조조. 이래가지고 동굴 나올 때까지 쭉 파고 들어가 보자고. 여기서 죽으면 광물이다. 야, 나 광물 찾았어! 야, 시작부터 광물. 야, 경험치도 주네? 이거 무슨 광물이야? 뭔가 딱딱해 보이고 금 같아 보이지 않나요? 금인데 금. 어우, 좋아. 근데 이거 캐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야, 이래가지고 언제 컨텐츠 또 이래가지고, 어? 오늘 목표는 광물로 세트 맞추는 건데 이래가지고는 광물 세트도 못 맞추겠어. 조금 더 땅을 파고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Nope.
야! 횃불이 그냥 자동으로 꺼지는데 이거?
Oh no.
이 세계는 횃불을 사용할 수 없는 세계인가 봐요. 이거 뭐 어떡하냐. 앞에 보이지도 않고 이거 보이시나요? 아니, 나만 안 보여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안 보여 이거. 오, 괴물 소리 들려요. 그쵸, 괴물인가봐. 아주 고약한 괴물인 것 같은데. 이상하네 이거. 야, 앞이 안 보이니까 이거 뭐 어떻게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우와! 괴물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데요? 안 돼!
Oh no.
벌써 괴물이 튀어나오면 안 돼요! 괴물 튀어나오면은 안 되겠다. 그러면은 우리 가까운 동굴로 먼저 가봅시다. 이야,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알아냈어요. 이 세계에서 요 광물은 횃불을 만들기 위한 석탄과 비슷한 거였나봐. 그래가지고 요걸 이용하면 요런 식으로 이걸 만들 수 있어. 와, 드디어 알았어요. 그리고 새로운 동굴로 왔는데 너무 무서워요. 앞이 하나도 안 보이냐? 있나요?
Nope.
없고요. 아, 다행이다. 오, 뭔가 던전 같아. 여기 왜 이래? 들어가도 될까? 광물은 하나도 안 보이. 어떡하냐 이거? 이 광물은 이 정도면 됐고. 이거 버려. 여기 누구 있나요? 광물 찾기가 이렇게 힘드냐? 헉? 여러분들, 광물을 찾았습니다. 이거 무슨 광물이냐? 캘 수 있는 건가? 아, 캘 수 있다, 캘 수 있다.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녹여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녹으면은 뭐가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아, 잘 되고 있습니다. 나무 목재 하나 넣고 기다려보자고요. 오! 아, 이제 보니까 여기 그 석회암 동굴에 있는 이걸 종유석이라고 부르나? 종유석? 이게 석회암 동굴에 있는 건데, 아주 무섭게 생긴, 이거 지나가다가 여러분들 제가 어릴 때 지나가다가 요만한 고드름에 머리를 맞아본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냐고요? 아파요. 네, 맞으면 아픕니다. 예, 고드름 아래서 장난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맞으면 아픕니다. 어? 아이, 이거는 좀 좋겠다. 야, 하나 더 찾자. 아, 칼부터 만들자. 칼부터 안 되겠다. 너무 무서워. 칼부터 만들어야 되겠어 이거는. 칼.
Nope.
칼이 안 만들어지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요 광물로는 칼을 만들 수가 없나봐. 그래갖고 도구를 만들 거면은 조금 더 좋은 걸로만 해야 되나봐요. 요 파란색 광물로는 갑옷만 만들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 빨리 캐가지고, 아, 도끼도 만들어야겠다. 아, 광물 찾기가 너무 힘들어 여기. 그러면 여기 내려가 보자. 여기 더 있을 것 같아. 뭔가 되게 넓은데 아무것도 안 보니까 더 무섭다.
이건 뭐야? 우와! 와! 굴러다녀, 굴러! 아야야야야! 와! 나가, 나가, 나가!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깜짝 놀랐잖아. <laughs> 저것도 뭐야? 들어가자마자 바로 게임 모드 쓸 생각합시다. 우와! 야, 누군지도 모르는 괴물한테 죽을 순 없지. 누구야? 잠깐만, 얼굴만 확인하고 죽자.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혼나.
어?
대굴대굴 굴러와서 사라졌네? 일단 다시 돌아갑시다. 아, 무서워. 무슨 몬스터야 방금 그거? 아무것도 없지? 안전한 거 확인했으니까 게임 모드 풀어. 와, 여기서 죽었으면 진짜 억울할 뻔했어. 광물도 하나도 없는데 몬스터를 만나? 절대 안 되지. 방금으로 알았어. 여기는 플레이어에게 편하게 대해주는 곳이 아니에요. 언제 이거 뭐냐? 뼈다구? 뭔가 이상한 게 있네. 이건 뭐냐? 오! 아, 얇은 뼈래요. 얇은 뼈. 아, 얇은 뼈. 이걸로 뭔가 또 제조를 만들 수 있나봐. 여기 또 아무것도 없어. 야, 그러면 그 아까 거기로 내려가야 돼. 거기 몬스터 있잖아. 저 봐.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무서워요. 제발. 아! 어? 괴물 소리 들려. 아, 나 겁쟁이 아닌데 나 왜 이러지?
어?
제가 원래 겁쟁이는 아닌데 무서워하지도 않는 이게 그런데 이게 그런 거예요. 에? 나 무섭지 않아. 나 이런 거 가지고 무서운 사람은 아니야. 어? 난 무섭지 않다. 난 무섭지 않다. 어? 야, 뭔가 아이템 찾았다. 이거다. 이거 광물이다. 광물. 이거지, 이거지. 이 광물 드디어 찾았어. 이것만 있으면 난 여기서 죽을 걱정이 없어. 아유, 내가 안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여줄게 이제부터. 이걸로 장비만 만들면은 무서워하지 않지. 딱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요거 딱 구워지면은 진짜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죠. 야, 이 반딱반딱한 멋진 거 봐요. 이거 뭐든지 이걸로 하면 만들 수 있고, 이 무기랑 함께라면 난 완벽한 포켓몬이 아니, 완벽한 로빈이가 될 수 있을 거야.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아니야, 지금 쫀 거 아니야. 아직 무기가 안 만들어졌으니까 이게 그런 거라고. 어? 무기가 만들어져 절대 절대 무서워하지 않지. 일단은 곡괭이부터 만들자고요. 곡괭이가
Nope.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 이거지, 이거지. 옥테인 pickaxe. 옥테인 곡괭이라고 하네요. 이거면 빠르지? 그래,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이거지, 이거지. 아, 틈의 세계 광물들 역시 튼튼합니다. 그 다음에 칼도 만들면 절대 안 무서워요, 이제. 칼 따! 이거지. 이게 데미지가 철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틈의 세계에서 좀 더 빠르게 작용하는 칼인가 봅니다. 짜잔. 반짝반짝. 야, 주황색 뭔가 오렌지 맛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저 광물을 좀 더 얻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광물을 좀 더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일단은 필요한 거는 다 얻었으니까요. 여기는 없고 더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내려가도 될란가 모르겠네 진짜. 아니, 무서워. 광물 갑옷이 없거든. 아, 저 소리가 너무 소름 돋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야, 뭐 있어, 뭐 있어. 저거 뭐야? 오! 와! 야, 뒤에서 누가 때렸는데 괴물, 괴물, 괴물. 야, 불난다. 불 붙었다. 으아!
잘 생각해. 잘 생각해, 로빈아. 체력이 하트 2개야. 하트 2개인데 내가 이걸 풀면은 지금 내 주변의 몬스터는 내가 확인한 것만 3마리. 그러니까 게임 모드를 칠 수 있는 시간이 없어. 그렇다는 거는 난 죽네! 아니야, 방법이 있어. 생각해. 생각하자. 생각해. 아, 떠올랐다. 메모장에 딱 게임 모드 2를 쳐놓고 복사 붙여넣기 한번 해보자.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나 죽어야 돼? 아니, 이거 광물 좀 얻어보겠다는데 광물도 못 얻게 하고. 아, 잠깐만. 그냥 인벤 세이브를 해놨던가? 인벤 세이브. 자, 여러분들 사실 인벤 세이브가 안 돼 있어서 제가 인벤 세이브를 좀 임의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기억하고 있던 아이템들만 복구를 시켜놨고요. 바로 아니다. 드래곤 아직도 못하는데? 아유, 어두워졌네. 아유, 어두워져서 나가면은 되게 답답한데 여기. 아이, 아까 거기도 되게 어두웠는데 여기도 어두우면 미친단 말이야. 되게 무섭. 가까이 마. 어! 발전했어! 이제 두 방이야, 두 방! 이러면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겠구만. 다시 땅속으로 들어가자. 자, 어떻게 저떻게 해가지고 동굴 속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목표는 그래도 최소한 요 오렌지 세트 이렇게 딱 깔끔하게 맞춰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이래가지고 여기 계속 들어가 봅시다. 실례합니다. 댁에 누구 계시나요? 안 계시면 나오지 말아주세요. 계셔도요. 있어, 있어. 야, 얘는 잡기 쉽지. 야, 얘 뭐냐? 새로운 좀비다. 얘 뭐냐. 이상한 좀비네. 걸어오는 거 봐. 되게 부드럽네, 얘. 그래픽이 되게 잘 돼 있네. 이럴 때가 아니야. 잡아야 돼. 야, 근데 체력이 40인데? 이상한, 이제, 그래, 좀비가 쥐약인 불 데미지! 잡아지, 아지요! 또 있어, 또 있어, 젠장! 야, 뭐 이렇게 많아! 계속 나와, 계속! 일단 잡아. 그렇지, 그렇지. 잡았지? 아, 이상해. 뭐 생성하는 거 있나? 몇 마리인 거야, 도대체가? 다 잡았나? 야, 다 잡은 거 같은데? 자, 일단은 잡았으니까, 여기 또 뭐냐, 날개. 오, 박쥐날개 같은 것도 있고요. 계속 갑시다. 몬스터 또 없어? 없어, 없어. 오! 아니, 깜짝 놀랐잖아. 아, 여기 이제 여기. 이 길인가? 야, 왔던 길이 왔던 길 같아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치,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을 줄 알았어, 나는. 되게 넓어, 여기. 아, 야, 광물이다. 아, 광물, 광물. 그치? 광물 먹을 수 있는 거 먹었고. 잠깐만. 이건 뭐냐? 항아리가 있는데요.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뭔지 모르겠다. 이거 몬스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gasps> 광물 천국이에요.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오! 야, 노다지를 발견했네, 노다지를. 일단 요거부터. 뭐 나올라나?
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이거 뭐야? 아, 리드 로프. 이게 뭔가 로프인데 로프? 끈 같은 건가 봐요. 뭐 묶을 수 있나? 아무튼 그리고 화살도 얻었어요. 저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광물이 중요해요 지금. 저걸로 갑옷을 만들면은 일단은 그나마 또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와, 많아 많아. 광물 많아. 지금 몇 개야 광물? 이거면은 위에 옷 정도 만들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광물을 얻었잖아요. 요거부터 굽자. 요거 뿌려가지고 갑바가 만들어지는지부터 한번 봅시다. 이건 갑옷이 안 만들어져요. 아니, 이럴 수가. 아, 이거 열심히 캐고 다니는데 이 광물로는 갑옷을 만들 수가 없대요. 아니, 미치겠네. 그럼 나 지금까지 뭘 위해서 돌아다닌 거지 이거? 아무래도 여기 있는 요 파란색 광물을 모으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몇 개면 될라나? 6, 7, 13개, 한 24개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무서워하지 말고 내려가 봅시다. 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려가 보자고요. 에이, 모르겠다. 누구 있냐? 나와라. 예, 괴물, 괴물. 예, 오늘 아주 그냥 괴물이랑 마음껏 싸워보자고. 일로와, 일로와. 슝. 아니야, 넌 오지마, 넌 오지마, <laughs> 넌 오지마. 그래, 괴물. 아, 여기 어디야? 아, 여기도 괴물 있어. 우와, 몇 마리야, 몇 마리. 야, 이거 안 되는데. 하나. 컨트롤, 컨트롤. 신의 컨트롤 4마리. 신컨, 신컨. 한 대씩 때려, 한 대씩. 우와, 가까이 와. 짜, 짜, 짜. 와, 어, 와, 가까이 오지 마. 야, 공포 그 자체야, 공포 그 자체. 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야, 나 여기서 살아났어. 어, 체력이 세 칸인데 내 체력이.
Oh no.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빨리 원래 세계로 돌아갑시다. 예, 여기 드래곤이 갑자기 보고 싶어졌어 나. 아, 드래곤아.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죠. 아, 어? 잠깐. 야, 드래곤, 너 아까 나 갔다 올 때보다 좀 커진 것 같다.
Wow.
뭐야, 나 없을 때 뭐 하고 있었어? 뭐 먹고 이렇게 커버린 거야 너? 어? 이상하다. 체력이 좀 늘었는데요? 지 혼자 몬스터. 어? 이제 드래곤을 탈 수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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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이다. 한번 날아보자. 우와, 날았어요. 대박. 야, 짹짹이 따라온다. 야야야야, 우와. 이제 드래곤 타고 틈의 세계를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동이에요. 이게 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덕분입니다. 오, 브레스는 못 쏘나? 야, 브레스도 쏜다, 브레스. 이게 틈의 세계에서 웬 말이냐. 와, 이제 난 무적이다. 하늘 날아다니면 몬스터들한테 공격받을 일도 없어지잖아요. 이거지, 이거지. 아, 좋아, 좋아. 야, 저기 날아다니는 짹짹이 공격. 봐봐봐봐. 오, 정확히 잡았다.
이 맛에 드래곤 키운다 아닙니까? 이거지. 뭔가 성이 있어요. 와, 이거 그 말로만 듣던 틈의 세계 보스 아닙니까? 던전이네, 던전. 야, 이거 공격해볼만 나겠네, 이거. 겉에서 수박 겉핥기. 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 다 태워버려라! 이거지, 이거지. 밖에서 공격하면은 쟤도 당해낼 수가 없다니까. 여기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일단 앉아. 자, 착륙하세요. 끼. 좋습니다. 야, 이게 드래곤이 날아다닐 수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이게 뭐가 좋냐면은 지금 한 번에 저번 시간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던 던전 같은 구조물을 단 한 번 난 걸로 찾았습니다. 와, 아무래도 근데 저 던전은 나중에 다음 회차 때 들어가는 게 낫겠죠? 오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 <laughs> 그래갖고 다음 영상에서 갑옷 풀세트 장착과 저기 던전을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회차 때도 드래곤이 많이 크게 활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드래곤을 성장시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